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내일 남편이 요거 바지 입고 간다 그래가지고 이거 수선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바지 밑단이 이렇게 뜯어졌어요. 여기는 붙어있는데. 그래서 요거 수선 좀 해달라 그래서 수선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원피스 만들어서 내일 입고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완성을 못했어요. 일단 100% 제 마음에 들지를 않아가지고 저번에 저 이렇게 셔링으로 된 원피스 만들었던 게 좋은데 그때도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여기 이제 이쪽 뭐라 그러냐, 암홀 부분이 이제 낑겨서 불편했었거든요. 그래서 손이 많이 안 가더라고요, 그 옷에. 이왕 만드는 거 완벽하게 제 마음에 들고 또 자주 입고 다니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명절 쉬고 오고 차분하게 잘 만들어 보려고 일단은 만들지 못하고 명절을 갔다 올 것 같아요. 대신에 원피스는 한번 가봉을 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가봉 보길 잘한 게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봉 핏을 봤습니다. 전체적인 핏은 괜찮은데 요 허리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조금 더 짧게 수정을 할 생각이고, 여기 옆에서 보면 이 목선이 여기가 또 덜렁거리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제가 직접 입어보니까 안에 속옷이 다 보일 정도로 이 목 부분이 덜렁거리더라고요. 이 부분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 부분도 블라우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문제가 있어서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수정을 해야 개선이 되는지 지금 고민을 하다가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이 책을 좀 디벼봤거든요. 여기 보면 중간을 목 부분을 겹치라고 나오거든요. 지금 저도 여기가 이렇게 널널하게 여유분이 있는 걸 없애고 싶은 거잖아요. 여기를 없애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없애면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널뛰는 게 없어졌죠? 여유분이 사라졌어요. 결국은 패턴 수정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명확하지는 않지만 일단은 아까 그 책을 참고해서 한 번 더 수정본을 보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이게 처음에는 패턴이 초보다 보니까 계속 수정을 수정에 거치고 또 수정을 거치고 이러는 게 좀 짜증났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느꼈어요. 가봉을 계속 보고 수정을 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제가 배우는 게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는 <laughs> 그런 말을 되새기면서 천천히 하다 보면은 결국은 고수의 길로 접어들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명절을 잘 쉬고 와서 아주 완벽하게 멋진 드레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끝까지 봐주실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오구, 우리 친구 앞에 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좋은 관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되세요.
아, 뻥 뚫렸네. 이쁘게 잘 꾸며놨다. 있네, 물고기가.
있어?
어, 여기 물고기 있네.
근데 여기 이거 좀 위험하다. 여기 안내 그런 게 없네.
어, 잠자리.
어디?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농락하는데 쟤?
내가 못 잡나? 아까 걔 아니야?
왜 머리를 왜 긁어? 왜 그래? <laughs> 너 잠자리한테 열받고 그래.
너무 시끄러. 내가 너무 시끄러워. 밥을 남기네?
항상 저만큼 남기더라고. 와우. 송편.
아, 그러네. 송편이 있었네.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몇 개만 구워 먹어야지.
이 소식은 일파만파 이로써 이번엔 식당이 당하지 않습니다.
찐 레트로의 맛. 영화의 폐백과 동시에 우리를 1980년대로 마니아라고 할 수 있죠. 찐인 이 가수 장기하가 이번에 처음으로 영화음악 감독으로 참여를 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생 많았죠?
잘 먹겠습니다.
배고픕니다.
배고픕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뼈들이 있네. 조심해요.
어.
맛있다?
SNS 인플루언서이자 메이커 마케팅 무료한 콜라보 진행한 이상입니다.
그러면 누르시고 밖에서 이제 변경할 비밀번호를 누르시고.
아, 이거를 한번 눌러놓고.
네. 한번 해볼까요?
바깥에 거를 걸려놓고 번호를 바꿔.
네. 그쵸.
그지?
그리고 여기 별표 표시가 그 마무리 표시거든요.
그리고 응.
변경할 비밀번호 누르시고.
이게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블라우스의 뒷판이거든요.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부분을 똑같이 고무사로 해줬었어요. 이제 이 블라우스 패턴을 참고를 해서 만들었던 게 이 원피스이기 때문에 똑같이 가운데 부분이 고무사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블라우스랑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블라우스는 요 앞판을 그냥 요 허리 부분에서 바로 셔링이 들어가는 디자인이었는데 요 가운데 일자 모양으로 한번 잡아주는 실루엣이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앞부분은 모양이 괜찮은데 이렇게 일자 모양이 이어져서 뒤에도 일자 모양이 들어가다 보니까 패브릭이 부수적으로 조각조각 커팅이 조금 많이 되더라고요. 모양도 이쁘지가 않고 조잡해 보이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패턴을 좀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뒷판이 원래 이런 모양인데 여기서 이렇게 바꿀 거예요. 여기는 고무사 있던 부분을 싹 다 없애고 허리에 고무사를 조금 다 몰아줘가지고 이 부분만 고무사를 넣어주고 여기 윗판은 좀 밋밋한 디자인으로 변경을 해주려고 합니다.
以后可得承蒙你们新川照顾了。
啊，怎么了？
呀，请少主一定好好对待米薇，若是待她不好，不知道我会不会来找你茬。
안녕하세요 여러분. 며칠간의 원피스 패턴 수정과 가봉을 거쳐서 패턴을 드디어 마지막 수정까지 끝냈습니다. 이제는 진짜 완성작을 좀 만들어 보려고 재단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체크앤플라워에서 산 원단이고요. 이 친구도 지지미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로 재단까지 하고 심지 작업까지 해줄 것 같아요. 최대한 라인을 맞춰서 봉제를 하려고 했는데 100% 마음에 들진 않지만 제 봉제 실력에서는 이게 최선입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 판이 나왔어요. 저번 편에 제가 만들었던 블라우스에서는 이 부분이 다트였었거든요. 이 다트를 조금 더 넓혀가지고 주름분으로 조금 넣어줬는데 똑같이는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laughs> 드디어 원피스를 완성했습니다. 치마가 좀 길긴 한데 그래도 편하게 입기는 좋을 것 같아요. 요 중간에 요 일자 라인, 이 라인이 진짜 더 올라가도 안 예쁘고 더 내려가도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치수, 이 핏을 딱 맞춰서 만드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수정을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한 5번? <laughs> 근데 이렇게 완성작이 나오니까 너무 마음에 드네요. 블라우스는 좀 발랄한 느낌이었다면 좀 이 친구는 여리여리하니 데이트 가서 입기 딱 좋은. 그리고 꾸미지 않았는데 옷만 <laughs> 입어도 꾸민 것 같은. <laughs> 누가 만들었나. <laughs> 어쨌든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똥배를 가려줘서 너무 좋아요. 날씬하지 않지만 날씬해 보이는 착각이 드는 그런 옷이네요. 마음에 들어요.